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육일 카카오 기업 설명하겠습니다. 제공되는 투자 정보는 단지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임을 밝혀드리며 가격 상승 하락에 대해서는 보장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후 시청 바라겠습니다. 카카오는 천구백구십오 년 이월 십육일 주식회사 다음 커뮤니케이션으로 설립되었으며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 구일 코스닥 시장에 주식을 상장하여 매매를 개시하였습니다. 카카오는 이천십사 년 시월 일일 주식회사 카카오와 합병하였고, 이에 따라 주식회사 카카오에 교부된 주식은 이천십사 년 시월 십사일 코스닥 시장에 추가 상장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시월 삼십일일 임시주주총회 결의에 의거하여 상호를 주식회사 다음 커뮤니케이션에서 주식회사 다음 카카오로 변경하였습니다. 또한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삼일 임시주주총회 결의에 의거하여 상호를 주식회사 다음 카카오에서 주식회사 카카오로 변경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십사일 임시주주총회 결의에 의거하여 코스닥 시장에서 상장 폐지한 후 이천십칠 년 칠월 십일에 유가증권 시장에 신규 상장하였습니다. 카카오는 이천십팔 년 구월 일일 주식회사 카카오엠과 합병하였고, 합병에 따라 교부되는 신주는 이천십팔 년 구월 십팔일 유가증권 시장에 추가 상장하였습니다. 카카오는 국내 일 위 메신저인 카카오톡을 포함한 다양한 모바일 서비스를 제공 중이며 광고, 게임, music, commerce, 아이피 비즈니스 등의 다채로운 영역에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일상의 영역들을 모바일 중심으로 연결하는 생활 플랫폼으로 모빌리티, 결제, 쇼핑을 비롯한 다양한 영역에서 새로운 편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카카오의 사업들은 카카오톡을 중심으로 카카오 모바일 ecosystem 안에서 시너지를 발산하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카카오는 미래의 성장 동력이 될 신규 사업에 대한 투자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플랫폼 신사업으로 이동해 혁신을 가져오고 있는 모빌리티, 금융습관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카카오페이에 투자하고 있으며, 콘텐츠 사업의 근본적인 경쟁력이 되는 아이피 사업 확대를 위해서 유료 콘텐츠 사업인 카카오페이지와 픽코마, 카카오 재팬 코프, 그리고 오리지널 영상 콘텐츠의 사업에 대한 투자 또한 지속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술력의 집약체인 인공지능 에이아이, 미래 핵심 기술이자 다음 생태계의 기반이 될 블록체인 그리고 비이비 영역에서 기업들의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위한 고민을 해결하고 있는 카카오 엔터프라이즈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현황입니다. 톡비즈 당사는 국내 일 위 메신저인 카카오톡을 비롯한 다양한 모바일 서비스를 제공 중이며 카카오톡을 중심으로 모바일 생태계 안에서 다양한 사업들과의 시너지를 발휘하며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비즈보드는 국내 모든 온오프라인 매체를 통틀어 가장 강력한 트래픽을 보유한 카카오톡의 이용자에게 직접 다가갈 수 있는 새로운 디지털 마케팅 툴로서 로그인 연동부터 원터치 결제까지 이어지는 유기적인 이용자 경험을 전달하며 높은 파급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는 비즈보드를 처음 선보인 카카오톡 채팅 목록 탭을 넘어 카카오톡 샵 탭, 다음, 다음, 모바일, 카카오페이지, 다음 웹툰, 카카오티를 비롯한 다양한 버티컬 서비스로 비즈보드의 집행 영역을 확장하였고, 이전에 없던 새로운 디지털 마케팅 채널로 자리하면서 새로운 광고주들을 디지털 광고 시장으로 적극 유입하며 국내 광고 시장의 판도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은 브랜드, 기관, 인플루언서, 미디어 등의 파트너들에게 모바일에 최적화된 광고 모델을 제공하며 타깃 고객을 대상으로 최상의 효율을 가져다주는 마케팅 채널로 성장해왔습니다. 파트너들은 톡 채널을 통해 사천오백만의 잠재 고객에게 도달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였고, 카카오의 효과적인 마케팅 툴을 결합한 마케팅 활동을 활발히 전개하면서 잠재 고객을 진선 고객으로 빠르게 전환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메시지 광고를 주력으로 성장하기 시작한 카카오톡 채널은 톡채널 홈을 통해 주문, 구독, 결제를 비롯한 한층 확장된 비즈니스 액션을 지원할 예정으로 톡 내 비즈니스의 완결성을 한 단계 끌어올려 비즈니스 파트너들의 디지털 전환을 더욱 가속화시키면서 새로운 성장 기회를 발견해 나갈 것입니다. 알림톡은 정보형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기업 messaging 서비스이며 상담톡은 기업의 씨에스센터 상담원이 고객과 카톡으로 일 대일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채팅 상담 상품으로 높은 효율성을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파트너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선물하기는 메시지처럼 편하게 선물을 주고받을 수 있는 서비스로 제휴사 확대를 통해 제품군을 다변화하고 선물을 주고 받을 수 있는 맥락을 확장하면서 가파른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카페, 베이커리 등의 상품을 교환할 수 있는 모바일 교환권 뿐만 아니라 실물로 받아볼 수 있는 상품의 구성 역시 다채롭게 확대하며 카카오톡 선물하기가 전달하는 서비스 경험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톡스토어는 다양한 이커머스 셀러들이 카카오톡의 소셜 네트워크의 레버리지를 극대화하는 특색 있는 커머스 환경을 제공하며 그 성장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이용자들과 호흡할 수 있는 미니스토어를 개설하고 상품에 대한 마케팅부터 주문, 결제까지 seamless하게 카카오톡 안에서 제공하며 카카오의 커머스 생태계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포털비즈 국내 대표 인터넷 포털 사이트인 다음, 다음, 위 운영을 통해 검색, 이메일, 커뮤니티 등 다양한 인터넷 기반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신뢰성 있는 정보 전달 채널로 그 포지셔닝을 공고히 하면서 충성도 높은 사용자를 확보하고 있으며 양질의 트래픽을 기반으로 다양한 온라인 광고 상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검색은 카카오 생태계에 존재하는 풍부한 콘텐츠를 바탕으로 고도화된 검색 기술을 적용하여 꾸준한 품질 개선을 진행하며 유저에게 만족감 있는 경험을 전달해오고 있습니다. 보다 나은 검색 결과 제공을 위하여 이용자가 관심 있어 하는 콘텐츠에 집중하여 개인의 기호에 부합하는 검색 결과를 제공해 나갈 계획입니다.
모바일 환경에 최적화된 다음 앱은 다양한 외부 파트너와의 제휴를 통해 콘텐츠 풀을 더욱 확대하고 고도화된 카카오의 콘텐츠 분류 및 유통기술을 활용하여 유저들에게 맞춤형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경주하고 있습니다. 삼. 모빌리티. 카카오 모빌리티는 택시 호출, 대리, 주차, 내비를 포함하여 이동 맥락을 아우르는 서비스를 제공하며 성장하는 이동에 대한 수요를 다양한 모빌리티 서비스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택시는 택시와 승객을 단순히 연결하는 서비스를 넘어 빅데이터, 인공지능 등 첨단 기술과 결합해 수요와 공급의 불일치를 개선하고 매칭 효율화 노력을 지속하며 전국민의 이동 수요를 해결하는 서비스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국토부가 발표한 상생발전을 위한 택시 제도 개편 방안에 따라 다양한 혁신적인 서비스를 펼칠 수 있는 기틀이 마련되었습니다. 당사는 프리미엄 택시 서비스인 카카오티 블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배차 로직 개선을 통해 가맹택시들의 운영 효율성과 수익성을 강화하고 하고 있습니다. 향후에도 사회적 협의에 준거하여 이용자에게 보다 편리하고 만족감 있는 서비스를 제공해 나갈 계획입니다. 카카오대리는 카카오티 앱을 통해 자동적으로 위치를 확인하고 통화 없이 앱 내에서 목적지를 입력하여 한층 안전하고 편리한 고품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동결제, 추천요금제 고도화, 경유요금 등을 도입하며 사용성을 지속적으로 개선시켜 나고 있으며 법인 고객의 이용성 확장을 위해 업무대리도 출시하였습니다. 카카오 주차는 실시간으로 이용 가능한 주차장의 위치, 가격, 주차 방식 등의 정보 제공과 함께 자동결제를 지원함으로써 이용자 편의성을 높였을 뿐만 아니라 유휴 주차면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는 주차장과 이용자 간 연결이 확대됨에 따라 불법 주정차, 교통체증 등 사회적 비용도 감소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내비는 카카오티 앱뿐만 아니라 카카오맵에 내재화되어 보다 다양한 이용자의 길찾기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에 탑재되며 차량용 디스플레이로 서비스 도메인을 확대하였고, 국내 최초로 애플 카플레이 버전을 출시하며 범용성을 더욱 넓혀가고 있습니다. 카카오내비 데이터 축적 규모의 성장은 데이터 고도화와 교통분석 로직 고도화로 이어지는 만큼 앞으로 더욱 정교한 이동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초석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주차, 퀵서비스, 차량관리 등의 다양한 신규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에버랜드, 코엑스를 시작으로 주차장의 직업 운영 사업을 확대하며 매출을 다변화하고 있으며, 카오너 플랫폼으로 발돋움하기 위해 카카오내비 세 번째 탭에 내차관리 기능을 추가하고 차량 정비, 방문세차, 전기차 충전, 내 차 팔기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는 카카오톡을 기반으로 카카오의 다양한 서비스에 적용되어 고객들의 사용성 증가를 이끌어온 결과 이천이십일 년 삼월 기준 삼천육백만 명 이상의 가입자를 확보하였으며 매월 이천만 명 이상의 이용자들이 즐겨 찾는 생활금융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대형 가맹점을 중심으로 한 온라인 결제 부문의 성장에 더하여 오프라인 이용자의 사용 빈도가 높은 편의점, 카페뿐 아니라 외식, 뷰티, 패션, 서점, 영화관, 쇼핑, 마트, 면세점, 놀이공원 등 다양한 업종의 결제 가맹점을 빠르게 확보하면서 결제 거래액과 거래건수 모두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투자 서비스는 소액으로도 손쉽게 경험할 수 있는 투자 경험을 전달함으로써 금융투자에 대하여 많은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 이용자들의 진입장벽을 낮추고 간편하고 재미있는 투자 트렌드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특히 송금을 기반으로 결제 경험을 이끌었듯이 온오프라인 결제를 통한 카카오페이의 이용 경험이 투자 영역으로 점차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펀드 투자를 비롯해 간편보험 서비스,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신용조회와 연계한 대출 중개 서비스 등을 선보이면서 금융 서비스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에는 카카오페이증권, 구 바로투자증권 이 연결 종속회사로 새로이 편입되면서 카카오페이머니를 증권 계좌로 관리할 수 있는 실명 계좌 개설이 시작되었습니다. 펀드 상품을 시작으로 개설된 예탁 계좌를 통해 쉽고 편하게 투자할 수 있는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예정이며, 카카오페이와의 연결을 기반으로 투자 경험이 많지 않은 이용자들 또한 보다 간편하게 경험할 수 있는 투자 문화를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오. 게임 피씨 게임은 배틀그라운드를 비롯한 기존의 퍼블리싱 라인업을 통해 안정적인 매출 기반을 확고히 하는 한편 이천십구 년 선보인 패스 오브 엑자일을 통해 다양한 장르에 대한 퍼블리싱 역량을 증명하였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는 크래프톤이 개발한 엘리온을 신규 라인업으로 출시하면서 경쟁력 있는 게임의 퍼블리싱을 통해 지속적인 성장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모바일 게임 부문은 이천십구 년 시월 출시한 달빛 조각사와 이천이십 년 칠월 선보인 가디언테일즈와 함께 안정적인 이용자 기반을 확보하고 있는 다양한 라인업을 통해 퍼즐, 슈팅과 같은 캐주얼 게임부터 엠엠오알피지로 대표되는 하드코어 게임에 걸친 폭넓은 장르의 퍼블리싱 역량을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국내 출시와 함께 북미, 유럽, 동남아 등을 비롯한 약 이백삼십여 개국을 대상으로 글로벌 서비스를 시작한 가디언테일즈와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 대만, 홍콩, 마카오 등 시작으로 글로벌 서비스에 닻을 올린 달빛 조각사를 필두로 적극적인 해외 사업을 전개해 나갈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당사가 서비스하고 있는 모바일 게임 달빛 조각사를 개발하고 피씨 게임 아키에이지를 서비스하고 있는 엑스엘게임즈를 인수하였습니다. 오랜 기간 쌓아온 개발 경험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신작 게임 개발에 주력하는 한편 모바일과 피씨를 아우르는 개발 역량을 보강함으로써 채널링, 퍼블리싱, 개발까지 이어지는 서비스 파이프라인을 완성하여 지속적인 성장을 도모할 계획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캐주얼 게임과 미드게임의 강점이 있는 넵튠에 대한 추가 투자를 완료하여 계열회사로 편입하였습니다. 넵튠은 연결 종속회사를 통해 에이오에스와 배틀로얄 장르가 결합된 영원회귀, 블랙서바이벌을 시장에 공개하며 하드코어 장르에 대한 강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장르에 걸친 개발 역량이 카카오게임즈의 글로벌 사업 운영 및 리스크 관리 역량과 결합함으로써 글로벌 영역에서의 성과를 더욱 극대화 시켜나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육. 뮤직 이천십팔 년 구월 주식회사 카카오엠과의 합병을 통해 뮤직 콘텐츠 사업의 내재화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디지털 콘텐츠 흐름에 부합하는 새로운 서비스를 소개하고 글로벌 시장으로 영역 확대를 전개함으로써 지속적인 성장을 이어갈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멜론, 멜론은 대한민국 대표 음악 서비스 플랫폼으로서 음악 콘텐츠 소비에 대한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카카오톡 상단 메뉴에 톡뮤직 플레이어, 뮤직온을 탑재하며 메신저에 최적화된 음악 경험을 제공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톡뮤직은 카카오톡 프로필 뮤직과 더불어 카카오톡 사천오백만 이용자가 보다 손쉽게 음악 감상을 경험할 수 있는 채널로서 전체 유료 음악 시장의 성장을 이끌어 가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콘텐츠와 엔터테인먼트 영역에서 본격적인 성장과 글로벌 시장 진출 가속화를 위해 멜론 사업 분할을 결정하였습니다. 마케팅비 증가와 음악 저작권료 상승 등으로 국내 스트리밍 시장의 경쟁이 심화되고 있고 글로벌 스트리밍 플랫폼사들의 과감한 투자로 글로벌 뮤직 스트리밍 구독 시장의 경쟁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최근 콘텐츠 시장이 빠르게 변화하는 상황 속에서 음악 사업 본질에 대한 고민을 바탕으로 시장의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효율적인 의사 결정 체계를 마련하기 위해 멜론 사업부를 멜론컴퍼니, 가칭로 신설하고자 합니다. 이후 전략적인 파트너십 모색 및 인수, 합병 등의 다양한 재무구조 변경을 통해 콘텐츠 비즈니스의 본격적인 성장을 위한 최적의 구조를 모색하고 음악 사업 부문에 대한 사업 가치가 재평가 받을 수 있도록 지속적인 경쟁력을 확보해 나갈 예정입니다.
칠. 유료 콘텐츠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는 만화, 소설, 문학 등 다양한 콘텐츠를 담고 있는 국내 일 위의 종합 콘텐츠 유통 플랫폼으로 지속적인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수한 스토리 아이피를 공급하기 위해 다양한 씨피사에 대한 투자를 진행하였으며 이를 기반으로 영화, 드라마, 게임과 같이 다양한 포맷의 이 차 콘텐츠로 재생산될 수 있는 슈퍼 아이피를 전문적으로 제공하는 아이피 하우스로 발돋움할 계획입니다. 인도네시아 유료 콘텐츠 플랫폼 운영업체인 네오바자르의 인수 후 서비스 개편과 함께 한국 콘텐츠의 공급을 확대하고 국내에서 검증된 비즈니스 수익 모델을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에는 카카오페이지 글로벌 앱으로 rebranding이 완료되었고 현지 특화 마케팅을 시작하며 새로운 성장의 기회를 모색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대만과 태국 지역의 서비스 런칭을 준비하고 있으며 영미권 시장 공략에 한층 박차를 가하기 위하여 북미 유료 콘텐츠 플랫폼 타파스와 웹소설 플랫폼 레디쉬에 대한 추가 지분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카카오재팬이 운영하는 픽코마는 현지 콘텐츠 업체와의 제휴를 기반으로 현지화 전략을 전개하는 동시에 웹툰형 작품을 비롯한 경쟁력 있는 K 콘텐츠를 빠르게 확산시키며 일본의 디지털 만화 시장에서 가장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경쟁력 있는 K 콘텐츠가 일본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것이며 이를 통해 한국 콘텐츠 시장과의 동반 성장 기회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러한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의 글로벌 서비스 확대와 카카오재팬 픽코마의 가파른 성장이 K 콘텐츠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플랫폼의 성장과 더불어 아이피 유통 사업 부문의 동반 성장이 기대됩니다. 더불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카카오엠과의 합병을 통해 출범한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는 웹툰, 웹소설, 음악, 영상 콘텐츠 분야의 기획, 제작, 투자까지 아우르는 독보적인 아이피 value chain을 통해 강력한 글로벌 아이피 플랫폼 네트워크를 빠르게 구축하면서 전세계 더 많은 이용자들과 접점을 형성해 나갈 예정입니다. 팔. 아이피 비즈니스 카카오 프렌즈 아이피를 기반으로 온라인 스토어 및 플래그십 스토어를 비롯한 리테일 채널을 통해 아이피 경험을 전달해오는 한편 다양한 파트너사와의 제휴를 통해 카카오 프렌즈 아이피의 접점을 확대하는 역할 역시 수행해 왔습니다. 카카오 프렌즈 아이피는 국내 캐릭터 중 선호도 일 위를 자랑하는 경쟁력 높은 아이피로 중장기적인 성장을 위해 기존의 주식회사 카카오 스페이스, 구, 카카오아이엑스 주식회사 가 영위하던 리테일 사업과 라이선스 사업을 각각 주식회사 카카오커머스 그리고 주식회사 카카오로 흡수합병하였습니다.
이러한 기업구조 재편을 통해 유형의 상품뿐만 아니라 애니메이션, 게임과 같은 무형의 콘텐츠로의 아이피 비즈니스의 확장 가능성 역시 확대하며 창출 가능한 부가가치의 규모를 키워갈 계획입니다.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의 엠컴퍼니는 국내 경쟁력 있는 아티스트가 소속된 엔터테인먼트 회사와 출중한 제작 역량을 확보한 영상 제작사들을 연결 종속회사로 편입하며 영상 콘텐츠 산업 전반에 걸친 value chain 내재화를 진행하였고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콘텐츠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콘텐츠 제작, 유통, 파트너십에 대한 다양한 전략적 제휴를 통해 콘텐츠 사업의 역량을 더욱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구. 신규 사업 등의 내용 및 전망. 카카오는 미래의 성장 동력이 될 신규 사업에 대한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을 미래 핵심 기술로 정의하고 블록체인 사업을 담당하는 자회사인 그라운드 X 등을 통해 다음 생태계의 기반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블록체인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블록체인 플랫폼 클레이튼의 mainnet을 정식 출시한 그라운드 X는 전략적 파트너의 확보와 함께 자체적으로 제작하는 기획형 비앱의 런칭을 통해 풍부한 클레이튼 생태계를 구축할 계획이며, 이를 바탕으로 실생활에 쓰일 수 있는 블록체인 기반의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사용자 기반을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이천십구 년 카카오는 비이비 영역에서의 행보를 본격화하고자 사내 독립기업인 에이아이랩을 현물 출자함으로써 신설법인 주식회사 카카오엔터프라이즈를 설립하였습니다. 카카오엔터프라이즈는 에이아이 기술력과 카카오가 키워온 디지털 에셋을 통해 기업의 문제를 해결하는 비이비 전문 아이티 플랫폼 기업으로서 입지를 다져나갈 예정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 기업용 메신저 카카오워크를 출시하였고, 카카오톡과 유사한 사용자 경험, 차별화된 에이아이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용자 규모를 빠르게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매일 새로운 데이터가 유입되는 데이터 플랫폼과 고도화된 에이아이를 다양한 영역에 활용하는 파트너 생태계를 보유하며 글로벌 기업과 경쟁할 수 있는 수준으로 영향력을 키워갈 것입니다. 이상은 카카오 전자공시 출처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제공되는 투자 정보는 단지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임을 밝혀드리며 가격 상승 하락에 대해서는 보장하지 않습니다.